어, 네, 저도 장사상륙작전에 대해서 많이 찾아보려고 했는데 선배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많은 자료가 없더라고요. 그래서 사실 이 영화를 찍으면서 계기로 한 번 더 저희 한국에 대한, 우리나라에 대한 역사를 좀 더 알아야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고요. 그리고 이제 촬영 중간에 한번 실제 참전 용사분께서 오신 적이 있었어요.
네.
근데 그때 이제 촬영 중이다 보니까 좀 다들 정신은 없었지만 참전 용사 분을 뵌 순간 되게 가슴이 뭔가 탁 오는, 너무 뭉클하면서 좀 네, 감사하더라고요.
그쵸. 뜨거워지는, 예.
너무너무 감사하고 어, 사실 그 몇십 년 전에 그렇게 어린 나이에 이 바다에서 전쟁을 하셨던 분이 이제 제 눈앞에 계시니까 너무 감사하면서 촬영을 하면서 좀 더 그 분을 떠올리면서 많이 촬영을 했었던 것 같아요. 네.
예.